오늘 본문은 부활절에는 맞지 않는 본문인데 이제 나중 결론에 가면 그것이 부활절의 의미와 이어질 것입니다. 열왕기에서 가장 악한 왕은 아합인데, 우리 아합을 그때 설명한 것처럼 아합은 악의 화신인 것이 아니라 이렇게 뿌리가 없고 어, 은혜와 생명이 없는 자는 그저 바람에 날리는 대로 어, 굴러갈 수밖에 없다 하는 시편 일 편을 생각나게 하는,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의 심기운 나무 같고 악인은 바람에 날리는 겨와 같다 하는 것 같이 그때그때마다 자기의 능력의 한도 내에서 문제를 해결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이제 가장 악한 왕이 된 것입니다. 그 아들 요람 때에 이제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약속했던 대로 아람 왕의 하사엘이 벤하닷을 이어서 왕이 되고, 그리고 북왕국 이스라엘의 아합이 죽고 난 후에 이 요람이 왕이 된 때에 그 요람마저도 이제 그 예언대로 예후가 뒤를 이어서 요담을, 요람을 죽이고 그 정권을 빼앗아갈 것입니다. <clears throat> 따지고 보면 열왕기는 특별히 북왕조에서 그 대를 이어 군사 쿠데타가 일어나는 반항, 반란과 역모에 의한 정권의 권력 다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나라, 이런 <clears throat> 왕조의 역사가 도대체 무슨 가치가 있는가? 성경은 무슨 얘기를 하려고 이 험한 역사를 남겼는가? 신명기 이십팔 장에 가시면 놀랍게도 이 열왕기의 내용은 신명기에 이렇게 예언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삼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삼십육 절, 구약성경 삼백오 페이지쯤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너와 네가 세울 네 임금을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나라로 끌어가시리니 네가 거기서 목석으로 만든 다른 신들을 섬길 것이며 여호와께서 너를 끌어가시는 모든 민족 중에서 네가 놀람과 속담과 비방거리가 될 것이라. 네가 많은 종자를 들에 뿌릴지라도 메뚜기가 먹음으로 거둘 것이 적을 것이며 네가 포도원을 심고 가꿀지라도 벌레가 먹음으로 포도를 따지 못하고 포도주를 마시지 못할 것이며 네 모든 경내에 감람나무가 있을지라도 그의 열매가 떨어짐으로 그 기름을 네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네가 자녀를 낳을지라도 그들이 포로가 되므로 너와 함께 있지 못할 것이며 네 모든 나무와 토지 소산은 메뚜기가 먹을 것이며 너희 중에 우거하는 이방인은 점점 높아져서 네 위에 뛰어나고 너는 점점 낮아질 것이며 그는 네게 꾸어질지라도 너는 그에게 꾸어주지 못하리니 그는 머리가 되고 너는 꼬리가 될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고 네게 명령하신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므로 이 모두가 저주가 네게 와서 너를 따르고 네게 이르러 마침내 너를 멸하리니 이 모든 저주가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있어서 표징과 훈계가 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신명기라면 가나안 입국을 앞두고 있는 때인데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서 잘 살아라 하는 얘기죠. 어, 하나님께 순종하면 네가 복을 받을 것이며 불순종하면 벌을 받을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 벌, 그 저주 속에는 그 약속의 땅에서 뽑혀서 외국의 포로로 잡혀가고 거기서 처참한 생활을 하게 될 것이다 라는 예언이 이 앞에 먼저 나온단 말이에요. 우리의 기대대로 하자면 거기까지는 가지 않게 그 도중에 뭐 가벼운 징계로 돌이키게 하고 돌이키게 하고 돌이키게 하면 될 것 같은데 돌이킬 수 없는, 이 상상할 수 없는 최악의 비극적 자리에까지 가야 되는 것은 너무하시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우리에게 듭니다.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지금 아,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아, 미래를 하나님이 거기까지 내다보는 거는 혹시 하나님이 그럴 작정을 여기서부터 세운 것인가? 우연히 그리 가는 것인가? 어, 순종을 하면 이 복을 받고 벌을 받으면 여기까지 받을 수 있다. 다만 그런 벌과 징계를 위한 것이라면 너무 구체적이고 너무 계획된 것 같지 않은가 하는 생각을 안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와 대비시켜서 이사야 육십일 장에 가시면 훨씬 넘어와서 이제 포로기의 하나님의 말씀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보면 이사야 육십일 장 천사십일 페이지쯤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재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들은 오래 황폐되었던 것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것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중수할 것이며 외인은 서서 너희 양떼를 칠 것이요 이방 사람은 너희 농부와 포도원지기가 될 것이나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니라. 이 약속은 또 포로된 자리에서 주신 약속인데 모든 이방 위에 뛰어나고 너희를 압제한 자들에게서 너희가 그 노략물과 보상을 받을 것이며 너희는 하나님의 영광이요 자랑거리가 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신명기에서 아직 죄를 짓기 전에 나라가 멸망하는 벌을 약속하신 것 같이 여기서는 거꾸로 회개하지 않은, 회개하지 않고 불순종하여 잡혀온 포로된 자리, 오직 절망과 비명만 있는 자리에 갑자기 하나님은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을 홀로 꿈을 꾸듯 노래하듯 이렇게 약속을 내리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둘을 비교해 볼 때 이 양극단, 아직 벌을 받기 전에 준 경고, 어, 그, 그들에게 경계하신 것과 이 아직 그들이 준비되어 있지 않고 소원할 능력도 없는데 주어진 이 또 어, 미래에 대한 약속은 우리들로 하여금 그 사이에, 그 사이에 일어난 일들에 대하여 새로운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게 합니다. 잘못해서 벌받았다, 돌이켜서 복받았다 라고 말하기에는 여기에는 그런 식의 논리가 없습니다. 저주와 경고가 극심할 수는 있으나 그 벌을 받은 자들에게 하나님이 그들이 그 벌을 면제받고 혹은 회개를 해서 이제 회복이 되고 이제 새로운 하나님의 꿈이 약속되려면 여기에서 일어나야 되는 포로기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실로는 꿈꿀 수 없는, 하나님이 약속할 수 없는 일들이, 그러니까 마치 앞에서도 너희가 잘못하면 벌을 받을 것이다 라는 얘기인지, 너희는 벌을 받아야 영광의 자리에 간다라는 얘기인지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이해를 도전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럴 줄 알았어요. 늘 그렇지만 여기에 이 질문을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경고한 대로 그들이 불순종함으로 멸망받았다 하는 충분히 이해가 돼요. 그러나 거기서 멸망받은 자리에서 회복이 전혀 이루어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 하나님의 꿈이 너희는 나의 영광, 나의 복된 백성이라 만민 위에 뛰어날 것이다는, 여기에서 줄 수 없는 상태에서 이 약속이 있다면 여기에서 한 얘기도 잘하면 복받고 못하면 벌받는다라는 등식으로 설명을 하려면 그 다음에 약속이 근거 없는 약속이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의도와 오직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이루어질 꿈이었다면, 목적이었다면 여기에 보내는 것이 우리가 잘못해서 벌을 받는 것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 자리까지, 이 고난의 자리까지 너희는 통과해야 여기에 간다라는 말이 성립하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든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독교 신앙에서 제일 어려운 자리가 뭐냐 하면 우리가 이것을 인과율과 도덕법으로만 이해를 한다는 거죠. 잘하면 벌 받고, 잘하면 벌 받고, 그렇게는 안 되죠. 잘하면 복 받고, 잘못하면 벌 받고로 설명할 수 없단 말이죠. 우리가 물론 우리의 인생 속에서 나 잘못한 적이 없어요 라고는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지만, 잘못해서 벌 받는 것과 잘해서 복 받는 것이 공평하게 선택이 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잘못해서 벌 받는 것까지 포함하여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다 라는 대로 넘어오는데, 기독교 신앙에 어떤 문턱이 있습니다. 잘못한 것이 일을 한다. 이게 뭐 회개하고 후회하게 하고 겸손하게 한다. 이렇게 우리가 세상에서 아는 그런 윤리적 도덕적 차원에서의 후회와 아, 그 깨우침보다 큽니다. 우리는 이 로마서 칠 장에 가서 이 문제를 본격적으로 다루는 이 로마서 칠 장 이야기를 찾아가 봅시다. <clears throat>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 그 유명한 구절입니다. 이백사십팔 페이지쯤 있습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건 모든, 모든 인류 그리고 신자들에게도 있는 고백입니다. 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냐? 이십삼 절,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내 마음에 하나님의 뜻을 행하겠다는 마음과 죄의 뜻을 따르겠다는 마음이 갈등을 일으키고 있는데 언제나 누가 이긴다? 죄의 법이 이긴다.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랬더니 이제 예수로 말미암아 답이 오는 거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랬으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이 갈등에서, 이, 이 경쟁에서 늘 죄의 법이 이기는 존재가 자신의 파멸, 자신의 실패에 대하여 절망의 소리를 냈는데 거기에 예수가 등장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리로다 그랬으면 이제 선한 의지가 이기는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뜻밖의 반복적으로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앞에 있었던 얘기, 내 지체 속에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아오는 그 갈등이 고스란히 살아있는데 그 비명과 절명과 탄원에 대한 답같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리로다는 그럼 도대체 뭐냐? 이렇게 되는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문제제기를 역사적으로 하는 거죠.
너희가 나를 배반하고 불순종하면 너희 나라까지도 망하고 너희가 약속의 땅에서 뽑혀서 남의 나라에 종놀이를 할 것이다. 그렇게 해놓고 그렇게 간 곳에서는 그들이 회개를 했거나 울면서 후회를 한 것이 아니라 그저 비탄에 젖어 있는 그 상태에서 내가 너희를 회복할 것이며 너희가 황폐한 집을 다시 수축할 것이며 모든 나라에 너희가 나의 자랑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터진다 말이죠. 그러니까 앞에 있었던 얘기는 우리가 충분히 우리의 보통 논리로 잘하면 복받고 못하면 벌받는다라는 논리로 충분히 이해가 됐지만 이 상태에서 내 꿈은 내 백성에게 영광을 베푸는 것이다. 그러니까 왜 여기서 터지냐 말이죠. 이렇게 하려면 이 앞에서 너희 나를 순종해라. 그래서 그들이 전념으로 하나님, 하나님만 섬겨서 블레셋이 덤빌 때도 쳐다도 안 보고 이웃의 모든 우상들이 와서 유혹을 해도 침 뱉어버리고 말고, 그래서 하나님이 맞다, 너희는 내 백성이다, 이래야 맞는데 이상하게 망조가 들고 그들의 멸망과 창피와 백성들만 이스라엘이라는 이름만이 모욕을 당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하나님인 하나님이 모욕을 당하는 자리까지 끌고 가서 이 약속, 너희는 나의 영원한 제사장 나라요, 내 자녀요, 내 영광이라, 이렇게 고함을 지르는 것은 뭐냐 이거죠. 지금 로마서 칠 장에서 본 거죠. 내 속에 선한 의지가 있는데 늘 악한 의지한테 지더라. 나는 이걸 해결할 수가 없다. 예수가 와서 해결했다. 그래서 나는 아직도 내 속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 내 겉사람은 죄의 뜻을 따르노라 라고 얘기를 한다 말이죠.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그 다음 절을 봐야 됩니다. 팔 장 일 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이게 참 놀라운 그리고 애매한, 이해하기 쉽지 않은 해답입니다. 우리는 정죄함이 없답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주 극단적으로 얘기를 하면 극단적일 것도 없이 기독교 신앙의 정수 중에 하나입니다. 죄를 지어도 죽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럼 죄를 지어도 죽지 않게 할 바에야 죄는 왜 짓게 하느냐 그렇게 물어봐요.
죄를 짓는 것이 무슨 이유가 있느냐? 왜 죄를 짓느냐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건 왜 놔두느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를 안 짓는 사람을 왜 안 만들어 주느냐? 왜 죄를 짓게 만드느냐? 죄를 지으면 사망이지 않냐? 근데 넌 안 죽는다. 죄는 짓고 죽진 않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진 않는 겁니다. 그 뭐라고 하는 겁니까? 그게 너한테 유익이 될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죄를 짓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완성해 나가는 또 하나의 방법이랍니다. 은혜를 베푸는 것과 죄를 짓는 것이 함께 일을 한답니다. 우리 모든 기독교 신자들이 경험하는 현실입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이 좋으면 좋을수록 죄가 더 크게 느껴집니다. 우리가 어정쩡한 신앙생활을 하면 어지간히 큰 죄를 짓지 않는 한, 그죠? 자기가 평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열심을 내고 더 나아가면 나아갈수록 죄의 짐이, 죄의 상처가, 죄의 후회가, 죄가 가지는 이, 이, 이 위협이 우리 마음에 더 큰 짐이 됩니다. 이걸, 이걸 제거해 주십시오. 이게 모든 신자들이 바라는 것입니다. 제거해 주지 않습니다. 왜요? 그게 일을 한다는 거죠. 죄가 어떻게 일을 하죠? 우리를 죽이지 못하는 한, 모든 고난은 그게 우리를 죽이지 못하는 한 그것은 우리에게 유익이 됩니다. 우리가 그 고난으로 죽어버리면 그 고난은 최악의, 최악의 재앙이 되지만 우리를 죽이지 못하는 것은 우리를 훌륭하게 만듭니다. 요즘 최고의 인기가 빠찡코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었던가? 는 뭐 때문에 나타나죠? 이거 일본 사람들이 들으면 안 되는 얘기인데 일본 놈들이 악질로 굴어서 우리가 얼마나 훌륭한지가 증명이 되는 현실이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양 사람들이 볼 때 이해할 수 없이 생긴 것, 어, 그 배달의 눈. 어, 요새 다 고양이 눈이 됐죠. 원래 고양이는 배달 민족이 아닙니다. 배달의 눈은 웃을 때 없어져야 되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한테 지금 어떤 세계인들에게 경이가 되고 있다고요. 여태껏 유대인이 가장 뛰어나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유대인은 쪽도 못 쓰더라. 이 배달의 민족은 배달에서나 <laughs> 배부터 다르거나, 성경이 이 얘기를 하고 있죠. 이게 일을 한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용기를 낼 때는 그 용기를 내면 모든 것이 다 해결이 되고 글로 오라고 부르고 그 에스컬레이터를 타듯이 발만 얹어놓으면 가는 길엔 용기라는 게 쓰일 데가 없습니다. 용기란 불 붙는 데를 뛰어 들어가야 되는 것이고 목숨을 각오해야 되는 일에서만 일어나는 덕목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대체 뭘 만들려고 그러는 건지 상상이 가지를 않습니다. 죄를 없애고 죄를 안 짓고 정도가 아니라 죄를 짊어지고 따라오라는 겁니다. 그게 십자가죠. 죄를 짊어지고. 예수가 십자가를 진다는 건 무슨 뜻이냐 하면 그가 신으로서 능히 그것을 파괴해버릴 수도 있고 외면할 수도 있고 없앨 수도 있는 것을 인간으로서 짐을 지고 한계를 가진 인간이 되어 그것을 짐으로 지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것이 십자가입니다. 그 우리의 훌륭함은 결단코 순수해져서 훌륭한 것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 반대하고 그러면 이, 이 마음을 다잡기 힘든 것을 끌어안은 채로 명예와 위대함을 발언하는 것입니다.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성경에서 가장 놀라는 것은 로마서 십이 장에 와서 이런 거죠. 십이 장 십사 절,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우리는 선을 행할 때 악인들 앞에서 선을 행하면 우리 마음에 그것이 하나의 보복입니다. 너는 나쁜 놈이다를 증명하기 위해서 선한 길을 택하는 겁니다. 네가 지랄 떠는 것은 잘못한 거야. 난 이렇게 착한 사람이라고 라는 보복 행위라는 겁니다. 그렇게 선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악당이 악하게 구는 것은 자기 역할을 하는 것인데 그것으로 인하여 그걸 보복하거나 그를 뒤집어서 너 자신을 증명하지 말고 너는 네 역할을 해라. 그게 선을 행해라입니다. 그러니까 뭐가 나왔어요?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거기서 잘난 척하지 말라고요. 제발.
너 왜 그런지 알아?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러지 말고 우는 자 편에 서고 웃는 자 편에 서는 것은 우리 안에 그가 웃을 때 나의 웃을 수 있는 것과 그가 울 때 내가 울 수 있는 것에 공감을 해주는 거죠. 나는 그들과 다르게 죄도 실패도 없는데 구름 위에 떠 있는 것 같이 굴지 마라. 그게 기독교 신앙이에요. 나도 그 짐을 지고 있다. 난 네가 진 짐이 얼마나 힘든지 안다. 나도 그만두고 싶다. 그런데 난 참고 있다. 그딴 소리는 하지 말고 위로하라 말이에요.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 자들의 자리가 있다. 그들이 너에게 필요한 존재다. 그들이 악한 역할을 하는 것은 어떤 보상을 받는지 네가 따질 필요 없다. 너는 그들, 네가 갈 길을 막는 자들, 너를 넘어뜨리는 자들, 미혹시키는 자들 속에서 울며 불며 이겼다 넘어졌다를 반복하며 너는 큰다. 그들은 악한 것이 그들에게 사망을 선고할지라도 너에겐 어떤 것도 사망이 선고되지 않는다. 왜? 넌 저기까지 가야 되기 때문이다. 네가 넘어지면 내가 일으킨다. 네가 자폭하면 내가 물 마시고 일으킨다. 엘리야한테 그랬잖아요. 엘리야가 나가 자빠졌을 때 어떻게 했어요? 천사가 와서 물 먹이고 떡 먹이고 연 먹이고. 신앙생활이 뭔지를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어떻게 무엇을 만들려고 하는지. 그러니까 선으로 악을 이기라의 자리에 서려면 우리가 우리 마음의 모든 악을 버리고 모든 시험거리에 대한 감각이 없어지고 오직 선만 남은 순도 백 퍼센트의 그런 정결함으로 가는 게 아니라 할 수 없는 말을 하기 위해서 마음의 갈등을 이기는, 온몸에 혈관이 터져 나오는 그런 노력을 하다가 실패하고 하다가 실패하고를 반복하여 그 경지에 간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에게 훈련시키는, 만들어내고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셔야 돼요. 마음에 온전한 생각이 들어서 거룩한 말이 나오기를 바라면 평생 안 나와요. 그걸 이기고 좋은 말을 해야 돼요. 진심이 아닌 말을 해야 돼요. 진심으로는 야, 이 쌍이 나올 때 오 형제요 그러라 이거예요. 알아들어요. 이거는 실력이라고요. 겪어보고 극복한 자만이 하는 거예요. 요새 하는 손흥민 하네. 손흥민. 놀라죠. 수비보다 반박자 빨라요. 그래서 슛이 골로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비되는 프로가 있어요. 뭉쳐야 찬다. 거의 제일 큰 문제는 다 국가대표 출신들이라서 이게 너무나 체력이 좋아요. 근데 그 결정력이 없어요. 그 반박자 빠른 슈팅의 찰나적인 순간에 볼을 때리지를 못해요. 그 차이죠.
쉬운 게 없죠. 아, 골키퍼 없고 수비 없는데 갖다 넣어라 그러면 누가 못 넣겠어요? 그, 그걸 뚫고 넣는 것에 그 인간이 실력과 기술을 떠나서 인격과 정신이 달라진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일류 선수들은 다만 기술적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다 정신적으로 달라집니다. 기독교 신자들의 탈은 이걸 전부 회개라는 이름으로 누구를 비난한 것으로 결국 자기 짐을, 자기 됨을 핑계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부활절날 이렇게 핏대를 올려도 돼요? 그럼요. 예수님이 피 흘려 죽으셨거든요. 여러분, 웃으면서 한숨 쉬면서 그리고 절망하면서 하나씩 나아가는 인생이라는 걸 잊지 마시고 꿈같이 환상같이 어디 동떨어진 데 동떨어진 구별된 완벽한 어떤 것을 구하느라고 평생을 헤매고 자기 인생을 살아내지 못하고 실제 만들어진 것이 없는 그런 헛된 꿈에서 깨어 일어나 자신의 영광의 길을 결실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택을 허락하시고 책임을 지게 하시며 스스로 부끄러워하게 하시며 자랑하게 하시는 이런 인생을 살게 하십니다. 영광의 자리에 이르기 위하여 눈물과 땀을 흘려 노력하고 반복하여 그 영광의 자리에 설 것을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우리도 오늘 약속합니다. 우리의 잊을 수 없는 부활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